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김태헌. 지금부터 자랑스러운 광주고의 이야기 Let's go. 60년의 전통 자랑해요. 호남의 대표 명문고교라고 말하면 모두들 알죠. 호남 지역의 수재들, 꿈을 키운 인재들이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까지 모든 분야에서 활동을 하지. 선배님의 모교사랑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같아. 후배들은 그 맘을 알아. 선배님을 존경합니다. 명문 광고를 빛내주는 우리들의 또 하나의 자랑은 독재 정권 타도하는 민주혁명 앞장섰죠. Yeah.
나만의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 이 민족의 삶까지 아우르는 그런 유능한 인재로 커졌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선배된 저의 바람이지요. 광고 파이팅!
이뿐만이 아니죠. 광주고의 새 역사 지금 바로 우리가 만들어가죠. 2010년 지정된 자율형 공립고 교육과정 자유롭게 운영할 수 있게 됐고, 지난 5월 7일 새로 생긴 기숙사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또 수학과 실력에 따라 1대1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죠. 그룹 사운드 경연대회 대상에 빛나는 우리의 미래, 전국 농구대회에서 2관왕을 차지한 지역 최강 농구부.
광고농구부 화이팅! 광주고의 명예를 빛내라! 4만 동문이 함께 응원한다! 광주고 화이팅!